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요한계시록 십일 장 육 절로부터 십 절에 이르는 말씀인데, 오늘 이 말씀은 한 절 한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좀 자세하게 풀어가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자, 육 절부터 먼저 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리라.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아멘. 말씀이 이렇게 쭉 연결된 것 같으면서도 이 한 절 한 절이 굉장히 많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함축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죠. 우리 한번 그래도 한 절 한 절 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십일 장에 들어와서 두 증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분명히 두 증인은 감람나무라고 했고 또 촛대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악의적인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또 예언하리라고 했으니까 앞으로 되어질 일에 관하여 또 어, 벌어지는 상황에 대하여 예언하는 일들이니까 역시 이것도 악에 대한 것이 아니고 분명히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선지자는 복음이 될 수도 있고 말씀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세상과 싸운다는 거죠. 어, 저 깊은 무저갱에서로부터 올라온 자들과 그 권세 있는 자들과 싸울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싸움에서 싸움에서 첫 번째는 집니다. 그게 이제 본문의 전체적인 이야기고, 그 복음이 지는 그 장소를 소돔과 애굽, 이집트로 지금 대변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성도들의 순교가 여기에 있음을 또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많은 의미들이 지금 여기 함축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들을 좀 하나하나 좀 같이 또 다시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육 절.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이 권능은 두 감람나무입니다. 두 감람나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어떤 징조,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incarnation, 이 땅에 말씀 육신의 이 땅에 오셨고, 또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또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구원도 받지만 반대로 반대쪽에서는 많은 영혼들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구원도 받지만 그와 동시에 이, 이 어둠의 세력 앞에 순교자의 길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복음이 임할 때에 여러분, 세상은 복음 때문에 빛이 있고 생명이 임하지만 그러나 반대쪽에서는 그 복음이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동전 앞뒷면처럼 떨어질래 떨어질 수가 없어. 한쪽에는 생명이 있고 한쪽에는 그 생명을 반대하는 자들이 있고, 한쪽에는 사망이 있고 한쪽에는 생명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계성 속에서 이 땅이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지요. 왜요? 죄 안에 하나님의 복음을 던지셨거든. 그래서 그 복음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들이 말씀을 선포하고 큰 권능으로 하늘을 닫아 예언하는 날 동안에는 비가 오지 않아요. 여러분, 비 오지 않는 것은 가뭄을 말하죠. 비 오지 않으면 가뭄이잖아요. 그러면 그들의 마음이 촉촉히 적셔야 됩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의 주관자들 앞에는 복음은 정말 싫은 거예요. 불의를 가지고 있는 자들 앞에는 의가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욕망을 치유해야 되는데 그 욕망을 자꾸 가로막는 하나님의 의는 그들에게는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오지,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예언하는 그날 동안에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들에게 가뭄과 그들의 어려움이 있죠. 왜? 하나님의 은혜가 내릴 수가 없어. 그들에게는 어려움이, 어려움이 임합니다. 여러분, 물이, 물이 변하여 피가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그 권능을 가지고 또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그러니까 삶 속에 고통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애굽 땅에 물이 피로 변했을 때 백성들이 물을 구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되어지는 것은 한쪽에서는 굉장히 좋지만, 그러나 그것을 반대하는 자들의 입장에서는 마치 비가 오지 않는 가뭄 같기도 하고, 때로는 물이 피로 변하여 지들이 구할래야 구할 수 없고, 이런 물은 어떻게 보면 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흔하지만 그것은 생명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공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생명과 같잖아요. 흔한 것 같지만 너무너무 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같이 같이 가는 겁니다. 이런 말씀도, 생명된 말씀도 우리의 영을 살리고 우리의 성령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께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 사람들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는가 반면에 세상은 그런 걸 싫어합니다. 의를 싫어하고 좋은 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중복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보세요. 그렇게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러니까 결국 두 감람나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선포하는 예언하는 그날 동안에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또 그 가운데 반대하는 자들의 영적 싸움이 굉장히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심각할 겁니다. 의와 불의가 싸우는 거니까. 여러분, 이 아침에도 오늘 이 하루 동안에도 저는 이제 육신의 몸을 가졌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을 갖고 믿음을 갖고 의를 갖고 내가 내 앞에 불의하게 이루어지는 일들과 우리는 싸워야 되잖아요. 대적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대적합니까? 물고 뜯고 뭐 이러니 저러니 막 어떤 그 어, 옳다 그르다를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고 그냥 영적인 믿음으로 그들을 딱 대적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과 왈가불고해서 싸워서 될 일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육과, 육과 혈에 대한 것이 아니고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력의 주관자들과의 싸움이니까 우리는 그렇게 내 주위에서 내 믿음을 연약하게 만드는 것들과 내가 믿음으로 딱 대처하는 거예요. 나를 아무리 시험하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내가 넘어지지 않고 딱 버티는 거예요. 그 영적인 싸움은 여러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아니하지만 엄청나게 크고 놀라운 겁니다. 왜냐하면 어둠의 세력과 우리를 시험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삶에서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원하는 거거든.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또 생명의 말씀의 힘으로 여러분들 영적 싸움에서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마귀가 이렇게 저렇게 시험하다 안 되니까 아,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쟤는 건들지 마. 뭐 이렇게 마귀가 포기하게 만들어야지. 끊임없이 마귀가 건들 때마다 계속 내가 반응하면요, 여러분, 그런 마귀는 재밌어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위에서 어둠의 세력이 날 자꾸 건들면은 그냥 무시해버려요. 믿음으로 탁 서 있어야 돼. 네. 그런 걸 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눈으로는 보이지 않아. 마음으로 우리가 탁 서 있어야 돼. 여러분, 마음의 평강으로 서 있으셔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마음에 주님이 주신 평강으로 탁 서 있으면 제일 시기하는 자가 아무튼 어둠의 세력이야. 아, 저걸 어떻게 무너뜨릴까? 저걸 어떻게 넘어지게 할까 막. 그렇지만 여러분, 넘어지면 안 돼요. 딱 무시해버리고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칠 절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여러분이 증언을 마칠 때는 마지막 때죠. 그러니까 증언이 끝날 때쯤 되면 이제는 더 이상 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두 증인이 예언하지 않고 또 권능을 행하지 않을 때에 무정갱이, 마칠 때에 무정갱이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 앞절에 봤지만 여러분 그죠? 그 천사가 땅, 한 별이 땅에 떨어져 가지고 무전기 열쇠를 가진 무전기 열쇠를 여니까 거기서 그죠? 황충이 올라오잖아. 큰 안개 낀 어떤 그 구덩이에서 연기가 올라오면서 황충이 같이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짐승도 그런 쪽의 한 짐승일 거예요. 그래서 무정갱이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싸우니까 여기는 여기서 표현은 또 아마 성도들, 교회 이런 이런 모습을 아마 지니고 있는데 이 두 감람나무와 촛대는 싸워요. 근데 싸우는 게 이게 영적인 싸움이죠. 그러니까 세계 역사를 여러분 히스토리 역사를 보면은 창세 이후로부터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와서 죄가 관영하니까 결국은 하나님은 홍수로 말미암아 심판을 했고, 그죠? 심판을 했고 그 이후에 죄는 그렇다 해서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 그 후에 죄는 계속해서 번성해 와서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수많은 전쟁과 여러분 전, 이 기독교 역사는 피해 종교입니다. 피해 종교예요. 구약 시대 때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수없이. 그리고 또 예수님 이후로도 여러분 세상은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정, 세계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로마로부터 시작해서 그죠? 바벨론 쪽으로 해가지고 그 이 그리스 쪽으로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종교전쟁으로. 그러니까 이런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역사가. 왜냐하면 무정갱이로부터 올라와서 올라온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거 영적 전쟁이겠죠. 영적 전쟁과 동시에 육적인 전쟁이에요. 영적인 전쟁과 동시에 육적인 삶에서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떨어질 수 없어요. 영적으로 내가 괴롭힘을 당하면 육이 여러분 힘든 거예요. 영적으로 어둠의 세력이 나한테 근심과 걱정을 막 주면은 내가 그걸 이기지 못하면 그 근심과 걱정 때문에 내 육신이 피폐해져 가는 거예요.
그죠? 너무 힘들면은, 걱정이 너무 심하면은 여러분 밥맛이 없고 밥맛이 없고 또 밥, 밥을 안 먹으니까 또 육신에 힘이 없고 육신에 힘이 없으니까 드러눕게 되고 드러눕게 되니까 귀찮아지고 이게 다 연줄연줄. 그러면 이제 육신은 약해지는 거야. 그럼 거기에 아유 교회 가서 뭐해, 아유 기도해서 뭐해, 맨날 이런 걸 이게, 이게 연줄로 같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육신이 처지고 신앙도 처지고 믿음도 떨어지고. 그런 마귀는 옆에서 뭐래요? Very good, 잘하고 있어. 음, 음. <laughs> 마귀는 그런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걱정과 근심 때문에 무너지면은 절대로 안 돼. 오히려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전쟁했어요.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이 이겼어요. 어둠의 세력이 이겼다니까. 그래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나오기도 했고 수많은 어떤 그 기독교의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복음이 멸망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왜? 세상의 권세가 들어와서 마을을 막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마을을 막 습격해서 막 잡아가고 막 죽이면은 여러분 그 흩어져 버리잖아. 흩어져 버리면 세상의 눈에 보기에는 어, 저 마을이 없어졌네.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없어졌네. 이렇게 되잖아. 그럼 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진 것처럼. 그래서 이겼어요. 이기고 보세요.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죽여요. 그러니까 결국은 영적인 싸움에서 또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나아가지만 나아가지만 순교자의 모습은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순교의 모습을 통해서 순교의 모습이 나왔다고 해서 세상의 어떤 정치인 권세와 압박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죽었다고 해서 복음이 끝난 것은 아니죠. 여러분, 아닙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에요. 피, 죽음 위에서 세워진 복음은 오히려 더 능력 위에 능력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신비 중에 또 신비. 그래서 기독교 종교는 피해 종교, 그리스도는 피해 종교지만 그러나 그것이 없어진 것이 아니고 더 왕성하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곧 큰 성에 있으리니. 여러분 이거는 역사적으로 보면은 여러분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로마 바로 어, 로마 그 헤롯이 헤롯과 바로 이거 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에 주도했던 그 정치권들이고 로마 황제 이런 사람, 네로 황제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 로마의 그 화재 사건을 빌미로 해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엄청 죽이잖아요. 역사적으로 보면 정말 참혹하게 죽입니다.
한 어떤 그 책에 보니까 네로의 그, 그, 그 네로 황제의 그 성 앞에 양쪽으로 일 킬로미터가 되는 큰 길동안에 십자가를 걸어놓고 거기다가 다 사람들을 걸었어. 이렇게 까마귀가 와서 막 사람 막 쪼고. 여러분 그런 게 얼마나 잔인하고 시각적으로 무섭게 보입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그들 사이에 피어났던 암호가 여러분 물고기 암호예요. 암호. 익투스. 여러분 물고기 암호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면 말하지 못하고 슥 표시로다가 이렇게 그러면 아, 이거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는 오늘은 어디서 모여? 여러분 그래서 카타콤이 생기기 시작하잖아요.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결국 시체가 큰 성에 있으리니 그 성 영적으로 말하면 소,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이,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같이 순교자들이 많이 나오고 그 순교자들이 이루어지는 곳은 어둠의 세력 주관자들에 의해서 성도들의 순교가 나온 거니까 그 자리는 마치 소돔과 애굽과 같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한날 한날 삶 속에서 우리를 영적으로 육적으로 피폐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는 이 어둠의 세력 앞에 여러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세력이 소돔과 같이 고모라 같이 때로는 내 즐거, 즐거움이 나를 힘들게 하고, 늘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동안 나의 편안함이 나를 힘들게 할 수도, 편안함이 영적으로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부터 떨어지게 만드는 것이라면 오히려 반대로 어 이건 내가 믿음을 떨어지게 만드는 거네 하면서 여러분 다시 붙잡고 믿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겨나가는 것이 아이고 이제 진짜 힘들다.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힘들어도 열매를 맺어야 될 때입니다. 그 열매를 맺는데 여러분들이 뒤로 물러가지 않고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전진해가는 십자가 군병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십자가 붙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시고 또 어둠의 세력이 우리와 싸워서 때로는 우리를 이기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버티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 어느 때든지 우리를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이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가정들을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시고 사랑하는 자손들 위에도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어둠의 세력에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모든 질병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요 가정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의 종들을 통하여 영광 중에 영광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또한 사랑하는 성도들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풍성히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이렇게 우리를 지켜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